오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우주 만물은 오행으로 구성되어져 있죠. 즉 음과 양, 그리고 오행, 즉 음양오행이라고 저희가 이제 명칭하죠. 이 오행이라고 하는 것들은 5가지의 기운들을 말하는데, 이 5가지는 그럼 무엇이냐? 나무와 불과 흙과 쇠와 그리고 물인 것이죠. 바로 목, 화, 토, 금, 수인 것입니다. 이 자연이 바로 곧 오행인 거예요. 운명학인이라면 절대적으로 자연을 몸에 담으셔야 해요. 그러면 오행을 목, 화, 토, 금, 수라고 명칭을 하지 말고 반드시 나무다, 불이다, 흙이다, 쇠다, 물이다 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자연을 자연스럽게 몸에 담으셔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팔자에는 음양오행이 담겨 있죠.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를 보면서 음이 많다, 양이 많네, 음이 적네, 양이 적네 이런 표현보다는 음기운이 강하다, 양기운이 강하다, 또는 음기운이 약하다, 양기운이 약하다, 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셔야 맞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몇 개네, 불이 몇 개네, 뭐 흙이 몇 개, 쇠가 몇 개, 물이 몇 개 이런 식의 표현보다는 나무가 몇 그루가 있고 불의 화력이 강하네, 약하네, 흙의 기운이 적다, 땅이 넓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쇠가 또 강하다, 약하다, 크기가 크다, 작다, 물의 양이 많다, 적다 등으로 표현을 해야 맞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 오행은, 음양오행은 전체적인 것에 다 담겨 있는데요. 사주 명리학부터 시작을 해서 관상학, 성명학, 풍수학, 의학 등 모든 곳에 절대적으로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자연을 담으셔야 오행을 잘 판단할 수 있습니다.